안녕하세요. 골프 전문 채널 골프야사TV입니다. 오늘은 모든 대회에 출전이 중단된 윤이나 프로가 어떤 징계를 받을지, 어떻게 하면 감을 잃지 않도록 대회에 출전할 수 있는지 그 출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은 의미 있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떠오르는 샛별 윤이나가 갑작스레 KLPGA 투어 대회 출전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의 혜성처럼 등장해 인기몰이에 나선 장타여왕 윤이나가 대회 도중 규정을 위반했던 사실을 실토하고 자숙의 뜻으로 대회 출전을 잠시 중단한다고 25일 밝혔습니다. 윤이나는 매니지먼트를 맡은 크라우닝을 통해 발표한 사과문에서 지난달 16일 DB그룹 한국여자 오픈 1라운드 15번 홀에서 5구 플레이를 했다고 털어놨습니다. 윤이나는 공식 사과문에서 앞쪽에 있는 깊은 러프에 공이 있다는 주변의 조언에 따라 그것이 저의 공인 줄 오해하고 플레이를 진행했다며 그러나 곧 저의 공이 아님을 알게 됐고 처음 겪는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순간 판단이 서지 않아 결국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은 채 플레이를 이어갔다고 당시 상황을 해명했습니다. 그리고는 선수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며 변명의 여지가 없다며 저의 미성숙함이 어떤 결과를 초래했는지 깊이 들여다보겠다. 다시는 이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더 나은 선수, 그리고 사람이 되겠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울러 선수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며 변명의 여지가 없다며 동시에 성적에만 연연했던 지난 날들을 처음으로 되짚어보며 반성하는 시간을 갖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전적으로 저의 잘못이라고 고개를 숙인 윤이나는 협회의 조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그에 따른 조치를 달게 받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윤이나는 성적에만 연연했던 지난날을 처음부터 되짚어보며 반성하는 시간을 갖겠다면서 당분간 대회에 출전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윤이나가 뒤늦게나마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사실대로 잘못을 인정하면서 대회 출전마저 중단하겠다고 결정을 내린 것은 그만큼 반성의 깊이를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윤이나 2003년 5월 1생, 170cm, A형, 회원번호 01461, 입회년도 2021년 6월, 소속사 크라우닝, 소속팀 2020년 3월 하이트진로, 2019년 11월에서 2020년 10월, 2018년 11월에서 2019년 10월 여자 골프 국가대표, 정규 투어 1승, 점프 투어 1승, 드림투어 2승, KLPGA 생애상금 4억 8,800만원, 2022년 드라이브 거리 KLPGA 1위 262야드, 그린 적중률 79.9%, 2022년 7월 17일 KLPGA 에버콜라겐 퀸즈 크라운 우승. 상금 1억 4,400만원. 2021년 6월 11일 KLPGA 그랜드 3대인 점프투어 7차전 우승. 상금 450만원. 2021년 9월 30일 KLPGA 호반 드림투어 5차전 우승. 상금 2,880만원. 2021년 9월 15일 KLPGA 톨비스트 휘닉스 CC 드림투어 11차전 우승. 상금 1,800만원. 2020년 제38회 블루원배 한국주니어 골프 선수권대회 역부 우승. 2019년 듀크 오브 요크 영 챔피언스 트로피 우승. 2019년 제43회 강민구배 한국여자 아마추어 골프 선수권대회 여자 선수권부 우승. 2018년 NSW 아마추어 우승. 2018년 제20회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주니어 골프 선수권대회 여중부 우승. 2018년 제29회 중고등학생 그린배 골프대회 여중부 우승. 2017년 제35회 일송배 한국주니어 골프 선수권대회 여중부 우승. 윤이나의 문제를 다룬 기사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규칙 위반입니다. 6월 16일 목요일 한국여자오픈 1라운드가 레인보우힐스에서 시작되었는데 윤이나는 6시 35분 첫 조로 10번 홀에서 스타트했습니다. 가족이나 코치 이외에 갤러리는 없었습니다. 선수들은 14번 홀 그린에서 문제가 생긴 15번 홀 티잉 구역까지 오르막길을 카트로 이동했고 가족들은 걸어갔으므로 선수들이 티샷을 이미 시작한 후 가족들이 도착했습니다. 티샷 후 세컨샷 지점까지도 경사가 너무 가파른 길이라서 선수들을 다시 카트로 이동시켰습니다. 가족들은 티샷 때처럼 카트를 따라가기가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윤이나가 세컨샷을 칠 때에는 주위에 아무도 없었고 볼이 바뀌는 순간의 상황을 정확히 아는 사람은 선수와 캐디뿐이었습니다. 오구 플레이는 윤이나처럼 그린에 도착해서 발견되는 것이 대부분인데 이때 선수들은 거의 반사적으로 레프리를 부릅니다. 오구 플레이에 관한 징계 규정은 세계 골프 규칙에 명시돼 있습니다. 3분 안에 자신의 공을 찾지 못한다면 1벌타를 받고 원래의 위치로 돌아가 다시 쳐야 합니다. 경기 도중 자신의 공이 아닌 공으로 플레이한 것을 인지해 바로 잡는다면 2벌타가 부과됩니다. 마지막 홀 그린을 떠날 때까지 시인하지 않으면 실격 처리됩니다. 기간의 정함은 없습니다. 규정대로라면 그린을 떠난 이후까지 신고하지 않고 이후에 신고한 것이라서 실격이 규정에 의한 최대 징계입니다. 하지만 민심에 의한 괘씸죄까지 추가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이에 따라 KGA는 2라운드 컷오프로 기록된 대회 최종 성적을 실격으로 정정한 상태입니다. 우리나라도 일부 투어에서는 오구 플레이가 발생하기는 하는데 사례가 없는 건 아니지만 다른 사람의 공을 치는 일은 그렇게 자주 발생하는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골프에서 실격 사례는 너무나 흔합니다. 지난 2010년 정일미와 안시현도 오구 플레이로 홍역을 치른 바 있습니다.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캐나다 오픈 1라운드 18번째 홀에서 서로의 공이 바뀌었는데 이를 스코어 카드를 제출한 뒤 알게 돼 실격 처리됐습니다. 이에 베테랑 캐디인 래리 스미츠가 둘의 고의 은폐 가능성을 제기하는 글을 자신의 블로그에 올린 게 논란이 됐습니다.
두 사람은 명예훼손이라며 즉각 반발했고 LPGA도 선수들의 손을 들어주며 사건은 일단락됐습니다. 미국 남자 프로골프 투어에서 뛰었던 헌터 메이원, 더스틴 존슨 등도 5구 플레이 경험이 있습니다. 2012년에 한국 오픈에서도 박상현, 김대현 선수도 서로 바뀐 공을 쳤다가 나중에 자진신고한 사례가 있습니다. 안선주는 자신의 캐디가 바람 방향 체크를 위해 나침반을 활용했다가 송가은은 높낮이가 표시된 거리 측정기를 사용했다가 실격되기도 했습니다. 이창훈은 사용하던 모델의 공이 다 떨어져 미셸 위는 스코어 카드를 서명 없이 제출해 펄시는 파4홀에서 보기를 한 뒤 5 대신 4를 적어 각각 실격 처리됐습니다. 박세리는 매치플레이에서 규정된 클럽 수보다 2개를 더 넣었다는 이유로 앞선 1에서 4번 모두 패배로 처리됐고 김비오는 관중에게 손가락 욕을 하다가 1년 자격 정지를 받았습니다. 나상욱은 경기 중 연습 퍼팅을 하다가 줄리 잉스터는 경기가 지체되자 아이언 클럽의 웨이트 추를 끼워 연습 스윙하다가 각각 실격됐습니다. 그만큼 그린에 올리는 세컨샷이나 서드샷에서 본인의 볼인지 확인을 못하는 경우는 자주 발생합니다. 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의 스타로 떠올랐다가 5구 플레이 늑장 신고로 투어 활동 중단을 선언한 윤이나의 사건을 두고 선수들은 엇갈린 반응입니다. 강력한 징계의 필요성을 언급한 선수도 있었지만 징계 후에는 다시 기회를 줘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A 선수는 골프는 심판이 없어 경기 중에 여러 유혹이 생길 수 있다. 그러나 이런 유혹을 이겨내는 것도 프로 선수에겐 꼭 필요한 자질이라며 상황을 볼 때 윤이나 선수가 처음부터 속이려는 의도가 있어 보이지는 않은 것 같다. 상황이 그렇게 전개됐고 신고해야 하는 기회를 놓치면서 그 뒤 말을 꺼낼 용기가 없었던 것처럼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큰 경기였고 처음 경험하는 상황에서 경험이 부족한 어린 선수가 빠르게 판단을 내리지 못한 것 같다. 매우 안타깝다고 덧붙였습니다. 얼마 전 은퇴한 B 선수는 나이 어린 선수가 저지른 실수인데 마치 인성과 자질이 부족해 발생한 일로 단정짓고 확대해 해석하는 건 매우 위험한 발상이며 선수를 두 번 죽이는 일이라며 만약 윤이나 선수가 악의적으로 속이려 했다면 끝까지 발뺌하려 했을 텐데 그러지 않고 늦게라도 자진해서 신고한 건 그 또한 용기 있는 행동으로 봐줘야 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B 선수는 당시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캐디의 역할과 자질이 투어와 선수의 수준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도 커지고 있습니다. A와 B 선수 모두 캐디는 단순하게 선수의 가방을 메고 따라다니는 게 전부가 아니다. 선수와 함께 경기를 책임져야 하는 의무가 있다며 1차 책임은 선수의 잘못이지만 경험이 부족한 어린 선수가 빠르게 판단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캐디라도 정확하게 판단하고 결정하지 못한 부분은 아쉽다고 토로했습니다. 특히 한 선수는 선수가 경기에 집중하다 보면 판단력이 흐려질 때가 있다. 선수라면 누구나 그런 경험이 있을 것이라며 그럴 때 캐디의 역할이 중요하다. 캐디도 선수 못지않게 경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 만큼 선수와 함께 징계 대상이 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골프 선수를 여럿 후원하고 있는 D기업 대표는 윤이나 선수가 실수를 인정하고 잘못을 크게 뉘우치고 있으니 자숙의 시간을 통해 더 성숙한 선수가 돼 돌아올 것으로 믿는다며 이번 사건으로 양심 없는 선수라는 낙인이 찍히지 않기를 바란다. 징계를 받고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른 뒤 필드로 복귀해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선수가 되기를 기대하며 포기하지 않았으면 한다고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혔습니다. 조용히 묻히는 줄 알았던 사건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뒤늦게 캐디들이 모인 단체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사실이 알려지며 윤이나는 떠밀리듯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그의 매니지먼트사가 윤이나에게 직접 사실을 확인한 7월 16일보다 늦은 25일에서야 행해진 일입니다. 캐디가 이벌타나 실격에 대해 선수에게 설명했다는 주장이 있는 반면 캐디가 플레이를 계속하라며 문제의 볼을 집어던졌다는 소문도 나옵니다. 코치 역시 팔짱만 낀 채 은폐를 묵인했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다른 선수의 부모와 지도자들까지 가세해 혼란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윤이나는 처음 겪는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빨리 판단이 서지 않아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은 채 플레이를 이어갔다고 말했습니다. 한 골프 관계자는 윤이나가 한국 여자 오픈 당시 캐디를 다음 대회 BC카드 한경 레이디스컵이 끝난 뒤 교체했다. 결별 과정이 매끄럽지 않았는데 그 후 오구 플레이 사실이 널리 퍼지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성적 지상주의가 불러온 안타까운 일이라며 선수의 자질과 인성을 함께 가르치는 교육 시스템을 갖추는 것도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 골프 관계자는 단순히 어떤 한 선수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다. 주니어 무대부터 국가대표 선발전까지 어떤 경기에서든 비슷한 일들이 있었고 논란이 반복돼 왔다면서 그럴 때마다 쉬쉬하고 문제를 키우지 않는 방향으로 하는 것이 습관이 되다 보니 선수나 부모들도 문제의식을 가지기 어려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원 JTBC 골프 해설위원은 당장의 성과에 집착하기보다는 더 큰 길을 갈 수 있다는 인식을 선수에게 심어주고 소양교육에 힘써야 한다면서 이번 사건 하나만 놓고 볼 게 아니라 한국 골프 전체를 봐야 한다. 이제는 골프 경기력 선진국이 아니라 골프 문화 선진국이 됐으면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한 골프용품업체 팀장은 그 행위 자체는 분명 잘못됐다. 어린 선수가 순간적 판단이 흔들릴 때 옆에서 조언을 잘해줬어야 한다는 안타까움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한 TV 해설위원은 선수 생명 운운하는 건 지나치다. 선수가 원인 제공을 했지만 처리 과정에서 어른들의 미숙함이 이를 훨씬 키운 측면을 봐야 한다고 신중론을 펼쳤습니다. 그린에 올라온 후 선수, 캐디 모두 오구 플레이 상황을 인지했는데 어린 선수가 첫 투어 입문한 대회에서 투어 경험이 적어 판단이 흐려질 수 있을 때 캐디가 바로 잡아줘야 할 책임 또한 있다고 봅니다. 당시에는 캐디 또한 알고 있는 상황에서 한 달 동안 캐디도 입을 닫고 있다가 한 달여가 흐른 시간에 어딘가에서 흘러나온 오구 플레이 행동이 문제가 되니까 당시에 신고하자고 말을 했다고 하는 것만으로는 그 책임을 다했다고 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터질 게 터졌다는 반응도 있습니다. 한 레슨 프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다. 다들 쉬쉬하고 있었을 뿐이다고 말했습니다. 골프 선수로 키우려면 연간 수억 원 비용이 들다 보니 실패하면 가정경제가 흔들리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아마추어 국가대표 선발은 하늘의 별 따기에 비유됩니다. 성공을 향해 올인하고 스코어에 집착할 수밖에 없는 환경은 부작용을 양산했습니다. 국내 중고교 골프대회는 선수의 부모들이 코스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일부 극성스러운 부모가 오비 구역 또는 해저드에 떨어진 자식의 공을 발로 차거나 집어던지는 등 룰 위반 사례가 심심치 않게 불거진 탓입니다. 고교 골프 유망주 중에는 일반 고교를 그만두고 방송통신고로 전학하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출석 일수나 주말리그 등 교육 당국의 일방통행식 학교 체육 정책으로는 골프에 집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골프 잡지 골프 매거진이 PGA 투어 활동 캐디 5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54%가 경기 중 선수들의 부정행위를 봤다고 대답하기도 했습니다. 조사에 참여한 한 캐디는 공이 러프에 빠졌는데 3번 우드를 꺼내 공 뒤에 풀을 다져서 치기 좋게 한 뒤 9번 아이언으로 샷을 했다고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코스는 있는 그대로 플레이하여야 한다는 규칙을 위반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캐디의 54%가 경기 중 선수들의 부정행위를 봤을 정도로 많은데도 신고되거나 시간이 많이 흐른 뒤에 알려진 경우가 드문 걸로 봐서는 윤이나 경우처럼 뒤늦게까지 밝혀지지 않은 완전범죄는 많았을 거라고 여겨집니다. 윤이나의 징계 수위를 논하는 KGA는 신중한 입장입니다. 최근 대세였던 선수인 만큼 사안의 폭발력이 큰데다 프로투어를 진행하면서는 한 번도 발생한 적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KGA 관계자는 주니어 선수들의 경우 교육 차원에서 처음에는 경고성 징계를 내리고 두 번 반복되면 일정 기간 대회 참가를 금지하는 중징계를 내려왔다고 말했습니다. 최종 결정은 산하 스포츠공정위원회에서 내려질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KGA 징계 이후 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가 윤이나에게 추가 징계를 내릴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국 여자 오픈은 KGA가 주관하는 대회지만 KLPGA 투어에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KLPGA 측은 KGA 쪽에서 발생한 일이고 우리에게 아직 공식 접수된 사안이 아니어서 조심스럽다. 또 일사부재리 원칙을 적용해야 하는지 등도 심의해봐야 할 것 같다며 관련 언급을 삼가는 상태입니다. 본격적인 검토는 KGA의 징계 결과가 나온 뒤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뚜렷한 과거 징계 사례가 없어 KGA와 KLPGA는 장고에 장고를 거듭할 것이 자명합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선택을 내려야만 논란을 잠재우고 더 나아가 한국 골프가 한 단계 더 발전하는 계기로 삼을 수 있습니다. 아직 20살도 안 된 선수가 한순간의 판단 실수 때문에 또 주변 어른들의 적절하지 못한 상황 판단 때문에 탁월한 기량을 제대로 꽃 피워보지도 못하고 선수 생활에 큰 위기를 맞게 됐습니다. 처벌 수위를 두고는 여러 이야기가 나옵니다. KGA에서 에티켓 위반, 스코어 조작 가담, 고의적 오소 플레이 등으로 최대 3년 선수 자격 정지를 내렸던 전례들도 등장했습니다. 처음부터 목적을 갖고 고의로 부정행위를 한 것과 실수로 규칙을 위반했는데 신고를 못한 것은 경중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규칙이 아닌 윤리의 문제로 괘씸죄를 적용해서는 안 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오구 플레이는 해외 주요 투어에서 뛰는 선수들 사이에서도 나오는 실수이고 선수 생명을 끊을 정도의 중징계는 과도하다는 시선도 있습니다. KGA는 스포츠공정위원회를 열어 윤이나의 징계 수위를 결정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KGA 관계자는 섣부른 예단은 경계하고 있습니다. 경중을 떠나 본인이 평생 떠안고 갈 멍에가 될 것입니다. 사회봉사활동을 비롯한 다양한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KGA의 징계가 확정되면 KLPGA 투어 측도 이번 사태에 대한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갈 전망입니다. 한국 여자 오픈에서 발생한 사건이므로 주관 단체인 대한골프협회가 징계 절차를 밟고 있지만 KGA는 윤이나에게 실효성 있는 징계를 내릴 수 없습니다. KGA에게는 선수 자격을 정지시킬 수 있는 권한이 없고 기껏해야 향후 기간이 있는 한국 여자 오픈에 출전할 수 없다는 결정을 내릴 수 있을 뿐입니다. KLPGA의 30여 개 대회 중에서 겨우 한 개 대회 출전이 금지된다는 사실은 선수에게는 아무런 타격이 없는 징계이므로 윤이나에게는 상징적인 징계일 뿐입니다. 윤이나는 대회 출전을 못하는 현재에도 몸 상태는 현역에 뛰는 선수 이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언제든 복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윤이나가 최악의 경우 1년 이상의 출전 정지를 받는다면 최상의 컨디션과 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부득이하게 2023년부터 JLPGA나 LPGA 대회에 출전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해당 KLPGA 주최대회에서 발생한 사태이므로 해당 주최자인 KLPGA 이외에 다른 어느 대회든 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해외 투어에 적합한 체력이나 경기력의 윤이나이기에 자연스레 JLPGA나 LPGA로 방향을 선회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윤이나 프로의 골프 팬들은 화려하고 멋진 플레이에 앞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할 줄 알고 반성하는 시간에 부족한 부분을 열심히 보강하고 체력을 보강해서 더욱 성숙한 자세로 다시 코스로 복귀하는 윤이나에게 박수를 보낼 것입니다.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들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